메리세! 담당 피디님의 휴가로 일 년 만에 인사드리게 된 주간문화탐방입니다. 어, 오랜만에 만나니까 반가우시다고요? 아, 뭐 그러시겠죠. 뭐 나이도 한 살 더 먹고 퍽이나 좋으시겠어요. 그쵸? 네? 뭐라고요? 한층 수위 높아진 독설이 좀 낯설으시다고요? 그러시면 안 되죠. 이제 시작하는데 우리 그러지 마시고 지금부터 마음 더 독하게 먹고 시작하자고요. 자, 그럼 먼저 이번 주 탐방거리 공개합니다. 스와로브스키 그 빛나는 환상전, 세계동물 대탐험전, 코믹 오페라 음악극 굿닥터. 먼저 스와로브스키 그 빛나는 환상전 얼마나 대단한지 한번 만나볼까요? 크리스털 백십칠 년 역사와 비밀에 담긴 스토리, 보석을 넘어서 예술이 된 세계적인 브랜드 스와로브스키의 브랜드 전시가 대림미술관에서 아시아 최초로 열리고 있다는데요. 일상 속 주얼리를 벗어나 예술적 창작물의 소재로서 크리스털을 조명하고 또 국내의 아티스트들이 크리스털의 속성에 집중해서 탄생시킨 디자인, 설치지물, 미디어 아트, 건축 등 다양한 작품을 선보인다고 해요. 게다가 마릴린 먼로, 마돈나, 레이디 가가 등 해외 유명 스타들의 액세서리와 디자인 소품, 조르지오 아르마니, 비비안 웨스트우드, 베라왕 등 세계적인 디자이너들의 콜라보레이션 작품인 오뜨꾸띠르 드레스들까지 선보인다고 하니 당장 달려가 봐야겠죠? 주간 디제이가 전하는 눈물겨운 사연. 이천십삼 년에는 과연 이 모태솔로가 바퀴벌레로 진화할 수 있을까요? 아직 진화 과정에 있다면 절대로 스와로브스키 전에는 가지 않는 게 좋겠어요. 왜냐? 요리 봐도 조리 봐도 여기 봐도 죄다 커플들 천지거든요. 혹시 가면 좋은 인연을 만날 수 있을까 생각하신다고요? 안 생겨요. 그렇다면 커플들은 괜찮냐고요? 이 사연 먼저 들어보세요. <clears throat> 스와로브스키 전에서 남자친구와 파이트 한번 벌이고 돌아왔어요. 화려하게 장식된 크리스털이 눈이 반짝반짝하는 절 보고 남자친구가 헐, 된장녀 라면서 혀를 차는 거예요. 그런 거 얹어봤자 내가 보석을 착용한 건지 보석이 널 착용한 건지 구분 불가라나? 헐, 여자친구한테 이딴 드립을 날리다니 개념은 걔가 준 건지 정말 황당하네요. <clears throat> 이번엔 남자분의 사연입니다. 스와로브스키 전 다녀온 뒤로 저는 손가락만 빨고 있답니다. 이 전시회 표값이 오천 원이길래 아, 이거구나. 부담 없이 데이트할 수 있겠다 싶었죠. 근데 이게 웬일입니까? 오천 원에 집안 기둥이 뿌리채 뽑힐 뻔했어요. 전시회 보고 여자친구 등살에 이끌려 백화점 매장 갔더니 가격들이 정말 헉 소리 나는 겁니다. 여러분, 능력 없으면 이 전시는 조용히 스킵하시길 조언합니다. 지금 남 얘기 아니라고 안구 스킵하시는 분들 많으시죠? 그래요. 뭐 사람 사는 게 다 거기서 거기 아니겠어요? 우리 별점부터 볼까요?
어휴, 제작진들 아직 정신 덜 차리셨네. 그러니까 시집장가들 못 가는 거예요. 그럼 나와요. <laughs> 못 가시는 거예요, 그러니까. 여보세요? 음, 자기야. 아, 이번 주말에 뭐 할 거냐고? 어? 우리 그러면 날씨도 추운데 스와로브스키 좀 보러 갈까? 아, 내가 무슨 다른 목적이 있어. 아니지. 빨리 세계동물 대탐험 좀 찾으세요. 동물원 울타리 속에서만 보았던 사자, 기린, 코끼리 등 세계 각국 이백이십여 마리의 동물들을 눈앞에서 관찰하고 또 직접 만져볼 수 있는 초호화 스케일의 체험 전시가 열리고 있대요. 주간 가족들 눈이 벌써부터 휘둥그레지는데요. 전 세계 최초 동물복원 전시 프로젝트인 세계동물 대탐험전은 전시구역을 일곱 개의 주제로 분류해서 각 대륙별 대표 동물들을 다양하게 소개하고, 특히 전시관 중 위기의 동물 테마에서는 점점 높아지는 자연과 생태계의 소중함을 일깨워주면서 지구 온난화로 위협받고 있는 극지방의 동물들을 소개하면서 관객들에게 환경과 생태계에 대한 경각심을 불러일으킨다고 해요. 이거 이거 참 착한 전시죠? 동물과 동족처럼 친해지는 방법. 자, 지금부터 저 수의사 미쓰리의 강의를 잘 들어보세요. 동물학개론 첫 번째, 개코네 정여사를 보라. 아, 브라우니, 브라우니. 음, 과묵한 가시들. 이 정여사의 조름법을 주목해보세요. 그녀의 손짓, 발짓, 또 브라우니를 부르는 앙칼진 목소리를 잘 연마하면 여러분도 동물 애호가가 되실 수 있답니다. <clears throat> 브라우니, 물어! 동물학개론 두 번째, 동물 도감과 동물 동영상 보기를 생활화하라.
서울대공원의 개코 원숭이 방사장. 원숭이 두 마리가 쫓고 쫓기는 추격전을 펼치다 잠시 앉아 휴식을 취합니다. 그리고 잠시 후 암수의 원숭이 한 쌍이 장난을 치는 듯 싸움을 하는 듯 서로 엉키다가 이내 짝짓기를 시도하는데요. 짝짓기의 과정은
아, 잠시 민망한 과정이 연출돼서 방송이 고르지 못한 점 사과드립니다. 어쨌든 동물학개론 세 번째, 그냥 동물 대탐험전 가지 말고 서울대공원을 가라! 지금 전시 관계자분들의 원망이 곳곳에서 들리는 것 같은데 그래도 어쩔 수 없어요. 아니, 지금 박제동물을 놔두고 동물 윤리를 운운하시는 겁니까? 그리고 솔직히 말해서 거기 입장권보다 동물원 입장료가 훨씬 싼데 나 같으면 그냥 살아있는 동물 짝짓기 보러 가는 게 훨씬 낫겠다. 안 그래요? 제 생각에는 조금 더 획기적인 아이템을 연구하시는 게 나을 것 같네요. 뭐 살면서 한번 볼까 말까 한 동물이라든지 아니면 공룡을 다시 부활시켜보는 건 어때요? 안 그래요, 여러분? 주간가족들 생각은 어떤가요?
어, 중구난방 별점이 나왔네요. 제가 듣자 하니까 우리 유 작가님이 비만견과 함께 동거 중이라고 하시던데 역시 이 콩 한 쪽도 나눠 먹는 작가님의 남다른 철학, 역시 동물 사랑하시는 마음이 남다르십니다. 자, 그럼 세 번째 굿닥터 만나보시죠. 올겨울 웃음과 해학으로 관객들의 행복을 책임질 코믹 오페라 음악극 굿닥터. 이 작품은 안톤 체홉의 칼럼을 원안으로 미국의 닐 사이먼이 희극으로 묶은 작품으로 삶에 대한 해학과 연민을 웃음으로 버무린 공연이라는데요. 작가가 글을 쓰는 장면으로 시작하는 이 오페라 음악극은 재채기, 오디션, 치과의사, 작업의 정석 이렇게 네 가지 에피소드로 구성하여 연극의 재미와 유명 오페라 아리아를 함께 들을 수 있다고 해요. 이번 주말에는 생소한 장르지만 재미만은 충만한 코믹 오페라 음악극 굿닥터의 매력에 쑥 빠져보세요. 자, 지난 방송에 이어 두 번째 먹방이 돌아왔습니다. 이 굿닥터의 묘미는 공연을 보고 나서 그 공연장에서 직접 운영하는 북촌 아름다운 비빔밥에서 밥도 먹을 수 있다는 거죠. 서민들의 삶, 서민들의 해악, 페이소스와 웃음을 한데 섞어서 비비고 비비면? 아, 근데 왜 하필이면 비빔밥일까요? 아니, 공연이 오페라잖아요. 스테이크 썰면서 하면 좀 더 우아하고 수준도 높아질 거 아닙니까? 안 그래요? 음, 음. 이건 마치 음, 이 비빔밥을 해치우는 것처럼 조잡하고 주제도 뭔지 모르겠고 맛도 무슨 맛인지 모르겠고 이런 걸 한마디로 총체적 난국이라고 하죠. 아, 오해하지 마세요. 저는 한국의 자랑, 이 비빔밥을 무지 사랑하는 사람이랍니다. 아무리 네 가지 얽혀있지 않는 주제를 큐레이터가 자세하게 설명하면 뭐합니까? 대체 이 작가가 무슨 말을 하는 건지 고민하다가 또 고민하다가 이 비빔밥에 곰팡이 피겠어요. 안 그래요? 이것저것 다 섞어서 양만 채운다고 양질의 공연이 되는 건 아니랍니다. 아시겠어요? 뭐 어쨌든 아, 맛있게 먹었더니 배부르다. 그럼 소화시키는 동안 별점 좀 볼까요? 이게 바로 지식의 차이인가요? 뭐 긴 말하지 않겠습니다. 제 별점 한번 볼까요? 공연 내용 별 한 개 반, 비빔밥 맛 별 한 개 반. 이 정도면 진짜 후한 점수 아닌가요?
주간 문화탐방을 보고 나면은 마음에 확 땡겼던 문화행사들도 보잘것없어 보이고 또 딱히 작품의 재미 포인트도 못 찾겠고 그래서 오히려 여러분의 그 문화생활을 방해하고 있다는 원성을 듣기도 하는데요. 네! 그러시면 안 되죠. 남 탓하시면 안 돼요. 이 제 독설에 귀가 팔랑팔랑하는 거는 여러분이 문화인으로서의 자격이 없다는 겁니다. 어쨌거나 새해에는 각자 소신대로 문화생활 듬뿍 즐기시고요. 더불어서 저희 주간문화탐방 조회수도 팍팍 올려주세요. 안녕!